자, 토토모 모바일로 3일을 접속해야 되는 이벤트. 모바일로만 접속해야 됩니다. 모바일. 토토모의 모가 모바일이기 때문에 목, 금, 토 최소 금, 토, 일, 일, 월, 화 해서 다음 주 목요일 전에는 3일, 다음 주 수요일 전에 월화수라도 채워서 받으셔야 됩니다. 모바일로. 보상 보면은 뭐 10조도 있고 20조도 있고 50조도 있는데 사실상 BP 50조가 뜨면 좋겠지만 글쎄요, 뭐 솔직히 기대를 안 합니다. 자, 가봅시다. 첫 번째. 오, 야, 이건 솔직히 괜찮다. BP 20조. 과연 선수팩이 나왔어요. 20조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? BP 최소가 10조이기 때문에 진짜 10조를 뛰어넘을 수 있을지가 사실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한번 봅시다. 과연 CEO 네덜란드 레이카르트. 오, not bad.
와우.
자, 과연 10조. 자, 과연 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일단 그래도 20조가 두 번이나 나온 거 봐서는 나쁘진 않아요. 자, 봅시다. 도파민. 아, 다 선수팩. 선수팩은 선수팩인데 1차 도파민은 통과했는데 과연 2차 도파민은 통과할 수 있을 것인가? 과연.
네덜란드 공명? 누구죠? 스네일도 아니에요? 아, 퍽.
얘 이런 족같은.
이가 기본 최소 10조가 뜨는데 선수팩이 BP만도 못하면은, 최소 BP만도 못하면 비싸되게 맞아야죠. 과연 팍! 새로운 팩이네요. KB 시즌이 나오는 팩이네요. 과연 유티어 우고 산체스 아닌가요? 우고 산체스. 예? 가지는 것도 아니고 이거 뭐
Это хуйня. Это хуйня. СКС-ку надо брать.
저도 안 가지는 걸.
Его уже убило.
과연 아, 불안한데요. 아까랑 같은 팩인데요. 4.8조. 아, 불안합니다. 불안합니다. 유티어. 이거 셰우첸코인데요.
Я не могу.
그나마 살았습니다. 예.
О, все, у меня
우고 산체스였으면 날아갔죠. 셰우첸코 아까도 봤던 것 같은데 또 나오네요.
Я не могу.
아, 근데 셰우첸코 진짜 싸졌다. 이거 차라리 이것도 한번 보고 싶은데. 50조도. 과연 아, 예, 지금 갑자기 제일 안 좋은 팩만 나오고 있어요. 그루요. 수아레즈인가요? 그루 수아레즈? 어우, 어우, 그나마 생존했네요.
Да тупо с пары, блядь, либо с СКС, и все.
자, 과연 마지막 화려하게 톡. 아, all 다 다른 팩이에요. 다행히.
과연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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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유, 수아레즈, 또 수아레즈. 우.
아, 짜증나, 진짜.
야, 마지막에 수아레즈, 수아레즈 뭐야?
Ща, хватит работать.
아무튼 뭐 BP가 정배고, 아, 이거는 심하네요. 아무튼 뭐 BP가 뜨는 게 제일, 역시 이벤트에서는 역시 BP가 뜨는 게 제일 좋고, 선수팩은 너무 위아래 폭이 너무 넓다 보니까 다른 분들은 잘 뜨셨으면 좋겠네요.